에이수스 2025 비보북 S 16 코어 울트라 7은 디자인 작업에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 40.64cm의 넓은 화면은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디테일을 제공하여 그래픽 작업에 적합합니다. 가벼운 1.5kg의 무게로 이동이 편리하며 강력한 코어Ultra7 프로세서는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프로그램 실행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노트북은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4 엣지 WIN11 탑재는 대학생과 디자인 업무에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 16인치의 넓은 화면과 16GB 램, 1TB SSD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M.2 NVMe 저장 장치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색상에 감탄하며 터치 기능과 AI 코딩 지원으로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예쁘고 작동도 빠릿빠릿해요 라는 리뷰처럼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6N 시리즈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합니다. 16GB 램과 512GB SSD는 멀티태스킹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문서 작업, 웹서핑, 온라인 강의 등 일상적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Windows 11 프로 운영체제는 고급 기능을 지원해 업무 효율성을 높입니다. 디자인은 심플하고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이 만족스럽다 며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합리적인 가격에 필요한 성능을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LG 그램 16TD90SP KX56K는 디자인 작업에 최적화된 노트북으로 16인치의 넓은 화면과 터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화이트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16GB 램과 512GB SSD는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은 태블릿 모드로도 활용 가능해 회의나 프레젠테이션 시 유용합니다. 터치펜 지원으로 정밀한 작업이 가능해 디자이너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